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앵그리버드 투, 네, 월말에 급 우울해진 닥터허입니다. 회고록 보고 살짝 좀 부작용 같은 게 올라왔나봐요. 그게 하필 지금 올라오냐. 아무튼 그래서 플락 소개를 하자면, 원래는 이거 예의상 지금 이벤트 수혜자 플락으로다가 데려가는 게 맞긴 한데, 이번 보스가 좀 조금 난이도가 있기도 하고, 그리고 이따가 그 같은 날에 이전에 회고록 보고 어쩌고 얘기를 갖, 반응 얘기, 뒷얘기 같은 거를 갖다 좀 조지고 있었는데 제일 핵심적인 거를 안 조졌더라고요. 그거랑 조금 관련이 있는 요런 어디서 많이 본 느낌이 있죠? 예, 짝패 플락입니다. 짝패 플락을 갖다가 데려왔습니다. 원래 테렌스 대신에 멜러디 조합해서 오는 것도 맞긴 한 것 같은데 역시 난 이런 조합이 더 좋더라. 어. 짝패 조합은 이런 조합이 더 좋더라고요. 테렌스랑 할은 그냥 엠씨 콤비로다가 맞춰오는 조합으로다가. 그래서 이번에 할 얘기는 뭐냐고요? 예, 지금, 어, 오늘 중에 아까 제가 그랬을 거예요. 그 아마 저저번 편에선가 그랬을 것 같은데, 아, 저저번 편하고 저번 편하고 똑같은 날에 녹화한 겁니다. 이거는 그때 아마 제가 그랬을 거예요. 보이스 정연님 회고록 하시는 거 방송 제가 드-, 추천한 거 드디어 보고 왔다고. 근데 보고 나서 기분이 좀 많이 그래졌다고. 그거에 대한 얘기, 아, 근데 하려고서는 보니까 참 나중에 아마 술 먹고 만취해가지고 방송할 때 하려던 얘기였구나. 그냥 미리 하자. 그냥, 그냥 지금 하자. 슬쩍 좀. 그게 어떤 거냐면 급 몰려오는 씁쓸함이라고 해야 되나? 어, 이거 참 씁쓸하구만 이거. 하필 회고록에서도 그 커플 되는 거 씬이 좀 나오더라고요. 예, 커플 씬이 좀. 주인공 둘이 결국에는 커플도 되고 마지막에 핀란드 가서 재회도 하고 중간에 캐논 변주곡 은은하게 깔아가면서 고백하는 씬도 나오고 그랬는데, 그거 보고서도 그렇고 나중에, 아니 그 전에 보이스 정연님하고 관련해가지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분 진짜 목소리가, 물론 내가 이거를 살짝 좀 바라거나 노리고 그러고서 회고록을 추천하긴 했지만, 와, 큰일 났어요. 너무 잘 어울려요. 그분 목소리 분위기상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그것도 그렇고 생각이 나가지고 내가 한번 슬쩍 여쭤봤거든, 그분한테. 혹시 연애하신, 혹시 연애하신 적 있냐고. 아니나 다를까 연애한 적이 있으시대. 그때 제 머릿속에 얼마나 수많은 패배감이 몰려왔는가는, 아니다, 수많은 감정이 좀 많이 교차했다 그랬지. 교차가 뭐야, 그냥 존나 많이 몰려온 거지. 걔 중에서 제일 큰 비중을 차지했던 게 아마 나중에 가니까 패배감? 어. 패배감이 몰려와가지고 내가 보이스 정연님한테 그랬거든요. 제가 졌습니다라고. 아이고 잠깐만 들어가야 되는데. 서럽더라고. 어, 내가 봤을 때 확실히 보이스 정연님 목소리 연애할 때 정말 호감 가는 목소리더라고. 어, 목소리만 놓고 보자면 그분은 틀림없이 연애해가지고 잘 될 상이거든요. 어, 잘 될 목소리거든요. 나 같은 이런 뭐 재민이 마냥 괜히 앵앵대고 결과물 놓고 보면은 그런 목소리가 아니고, 그런 점에서는 어디다 내놓기도 쪽팔린 목소리도 그렇고, 그런 쪽이랑은 특히 연애물 같은 거에 있어서는 비교를 못하지. 어. 그분 거하고 내 거를 어떻게 비교를 해. 그냥 비교하는 것 자체가 실례인 수준이에요. 아주 그냥 연애물에 잘 어울리는 미소년 목소리 잘 내는 게 보이스 정연님이야. <clears throat> 나는? 그에 비해서는 나는 그냥 뭐 이런 완전 코미디로다가 점철된 앵그리버드 이런 쪽에서 보스돼지 새끼들이나 좀 극혐스럽게 따라하는, 어, 그러면서 욕, 쌍욕까지 섞어가는 그런 클래스지 뭐. <coughs> 솔직히 여러분들도 들어보면 좀 그렇지 않아요? 내가 아무리 옛날에 그 목소리 좋다는 얘기 들었어도 연애물 관련해서는 좀 주인공으로는 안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 약간? 너무 좀 뭐 나 그 미소년 목소리를 쓰기에는 좀 많이 나대거나 튀거나 촐싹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지 않아요? 아니 뭐 느낌만도 느낌인데 실제로 연애 경험까지 있다고 하신다니까는 이건 뭐 에휴, 이거 참 씁쓸하구만. 어, 그분도 잘 되시길 바라겠고요. 보는 사람도 없겠지만 암튼 보이스 정연님 미안합니다.
하... 패배자는 웁니다. 광고 안 나오는 시점에서 패배자는 울어요. 패배자는 존나게 통곡합니다. 그래, 나 패배자다. 패배자라서 이십육 년 동안 모솔로 살았다. 이십육 년이요, 이십육 년! 씨발. 그래. 내가 모솔로 산 확률, 아니 확률이래. 모솔로 산 시간이 평생 이십육 년이요. 어? 그래, 나 이십육 년 평생 모솔, 모솔인 사람이다. 됐냐? 응? 솔직히 지금도 대인관계 자신 없어. 대인관계 자신 없어가지고 정신과도 다니는 새끼인데, 심지어 이전에는 대인관계랑 담 쌓은 새끼기도 한데, 지금도 솔직히 말하자면 인생에서 제일 어려운 게 대인관계인데, 어, 제일 어렵고 무서운 게 대인관계긴 한데, 그래도 이런 새끼라도 평생 모솔로 사는 거는 참, 뭐랄까, 서글프고 씁쓸하더라. <laughs> 이런 취발. 네, 월말에도 씁쓸한 닥터허입니다. 뭐 좀 이따가 어쩌면 얘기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굽어 살펴달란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진짜로 구-, 진짜로 시-, 순진하게 굽어 살펴오잖아요? 그러면 당신 인생이 망해요. 예. 혹시나 제 인생 굽어 살피러, 예, 제 인생 굽어 살피러 와주시는 여성분 있으면요, 인생 분명히 망할 거예요. 예. 저는 분명히 당신의 인생을 갖다가 제 의도랑은 상관없이 궁극적으로는 인생을 망치게 될 거예요. 왜인지는 말하기가 복잡한데, 암튼 그러니까 부디 굽어 살피지 말아주세요. 저도 이 닥터허 존나 외로우니까 굽어 살펴달라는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원래는 존나게 하고 싶은데 존나 하고 싶은 마음이 목구멍까지 올라와서 콱 막히는데 그냥 목구멍 선에서 콱 막아놓을게요. 그러는 게 장기적으로 볼 때 맞을 것 같으니까. 음.
어, 잠깐만. 이거 이렇게 되면은 어쩌면 해볼만 할지도? 우형 맹글어놓고 이거는 뭐 할 갖다가도 처리 아니다. 할 쓸 필요도 없나? 어, 필요도 없네요. 필요도 없습니다. 뭐야? 왜 갑자기 오늘따라 하늘이 돕는 거야? 왜 쓸데없이 하늘이 돕는 거야? 네, 하늘이 참 사소한 일로다가 도와주는 이십육 년차 모태솔로 닥터허입니다. 그래, 이번엔 생각나니까는 좀, 예, 그 얘기나 슬쩍 할까? 닥터허의 이런 연애 관련한 좀 나름 수줍어가지고 말 못할 비밀 하나? 예. 근데 이건 아마 이전에도 얘기는 살짝 좀 했을 것 같아요. 예. 엑기스는요, 뭐 별거 없어요. 그냥 닥터허 이 새끼 보기보다 낯짝 존나게 가린다고. 특히 그게 제 비슷한 또래 나이대 특히 여성분들? 어, 여성분들 앞에선, 제 나이 또래 여성분들 앞에서는 특히 더 심해지는 그런 병이 있어요. 언제부터 있었냐 하면은 아마도, 음, 아마 모르긴 몰라도 최소 중학생 때부터 있었지 않을까 싶은데? 뭐 물론 저는 고등학교는 아예 남고 나왔다는 얘기부터 미리 슬쩍 좀 하고요. 예. 뭐 중학교 때는 물론 남녀공학이긴 했어요. 근데 물론 남녀 분반이었지. 음, 남녀 분반이었고요. 근데 심지어 나는 거기서도 여학생들 반 쪽은 애초에 기웃거리지도 않았어요. 어, 그쪽 영역은 아예 거의 뭐 발도 안 들여놓다시피 했지. 그게 왜 그런지 그때를 갖다가 돌아보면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아무래도 그 또래 여자들 앞에서 낯짝 존나 가리는 그런 병이, 그런 병말인데 그게 그때부터 있었던 것 같아, 뭔가가. 음. 물론 지금도 병이 있어요. 예, 물론 지금도 그 병은 있어요. 예. 여전히 건재하지. 어. 어, 여자들 앞에서 낯짝, 어, 낯가리는 그, 낯가림이 심해지는 병이 있다는 거 여전히 건재해요. 예. 여전히 건재합니다. 아마 그때보다 더 심해졌으면 심해졌지 못하진 않을 거예요. 그렇다라고 자부할 수 있기까지 합니다.
어쩌면 그래서일 수도 있겠네요. 제가 이십육 년 평생을 모태솔로로 살게 된 거는. 더 슬픈 게 뭔지 알아요? 나 어쩌면은 평생 독신으로 살다가 쓸쓸히 고독사할 운명을 봐버린 것 같아, 뭔가. <laughs> 광고는 눈치 없게 이때는 안 나오고 지랄이야. 왜 나더러 곡소리 계속하라고? 그래, 곡소리 계속해줘. <coughs> 아우, 이쯤만 하겠습니다. 아씨, 이래가지고 나중에 나중에 성우되더라도 같은 동료 성우분들, 특히나 만약에 그럴 경우 있을까는 모르겠지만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장예나 성님하고 말이나 제대로 섞을 수 있을란가? 그래도 어쨌든 친해지거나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말 한마디 섞기라도 해야 된다라는 것 정도는 저도 알거든요. 근데 나는 이제 나한테 사실상 절친이랍시고 남아있는 학, 학, 음, 아무튼 그런 친구 한 놈이 사실은 있긴 한데, 근데 걔하고는 또 어떻게 친해졌는지도 도저히 모르겠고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다가, 아무튼 그 정도로다가 아무튼 친구 사귀기가 힘들어졌다고 이 새끼들아. 지금 그래서 제 친구들이 누구냐고요? 음, 이를테면 여기서 인-, 여기는 우리 새, 새 대가리 새끼들이라든가, 아니면 뭐 슈퍼마리오 쪽 친구들, 소닉 더 헤지혹 쪽 친구들, 뭐 커비도 있겠고, 그 외에는 뭐 기타 등등이 음, 다이캐스트에 있는 히어로 친구들이라던가, 특히 블러트를 필두로 한 걔네들이라던가, 아니면은 음, 요즘엔 엘소드도 있다. 제일 절친이 라비쿤이지. 음. 라비쿤하고 에드가 절친이지. <clears throat> 근데 이쯤 늘어놓고 보니 씁쓸한 사실, 이 중에 현실에서 만나서 노가리 털 수 있는 친구는 없다.
아, 어차피 현실에서 만나서 노가리 턴다고 해도 무슨 노가리 털지를 모르겠으려나? 아, 씨발 서럽네. 아, 서럽다. 이런 거에 서러워하는 걸 보니 나도 진짜 어쩔 수 없는 사회적 동물이긴 한가 보구나. 그죠? 네, 암튼 뭐 그렇다고요. 다음 스테이지 들어갑시다. 갑자기 할 말도 없어졌네. <clears throat> 스테이지 하나 남았는데. 아, 그렇지 참. 원래는 이때도 이어가지고 요즘 제일 고민하는 거? 어, 그거 관련해서 제일 고민하는 거 있긴 한데 참 분량상 애매하구나. 그죠? 분량상 너무 애매하네요. 암튼 나는 언제쯤 연애나 장가 같은 거 가보려나, 아니 가볼 수나 있긴 할까도 모르겠어요. 사실 지금은 뭔가 추세상 연애하거나 장가 같은 거, 장가 가는 것도 물론 좋긴 하죠. 근데 그것보다는 요즘에는 내가 요즘 그거 관련해 가지고를 갖다가 가만히 보니, 실상 정세를 가만히 보니까는 그렇더라고. 그게 대인관계든 돈이든 어떻든 결국 그게 중요하더라고. 얻는 것보담도, 어, 원하는 걸 얻는 것보다도 그 얻는 거를 계속 내 것으로 유지할 수 있는 거, 그게 더 중요한 것 같더라고. 얻어봤자 뭐해. 나중에 언제든지 떠나간다든가 해가지고 내 것이 아니면은 결국에는 다 소용없어지잖아, 그게. 결국엔 대인관계, 그 중에 꽂힌 연애나 결혼 같은 것도 생각해보니까는 그럴 수도 있겠더라고, 뭔가. 그래서 난 진짜 솔직히 말하자면은 요즘엔 좀 이런 주의자가 된 것 같아요. 헤어질 거면 연애 안 하고 이혼할 거면 결혼 안 한다. 이런 주의자가 된 것 같아. 참 마인드가 족같죠? 그죠? 이게 뭔 개 족같은 마인드냐, 참, 그죠? 그러면 너네부터가 이 족같아진 연애 결혼 현실을 어떻게 좀 해보시든가요, 에? 괜히 나한테 뭐라 하지 말고 라고 말하고 싶네. 쉬벌.
하... 이십육 년차 모태솔로는 요즘 세상 정세 돌아보면서 땅이 꺼져라 한숨을 내쉽니다. 어, 근데 방금 그 광고에서의 남자 웃음소리 듣고 나니까 왜 이렇게 커시드 트레저가 하고 싶지? 뭐 나중에라도 하면 되겠죠. 잘 안 알려져 있다 보니까 볼 사람은 많이 없겠지만. <clears throat> 네, 암튼 오늘도 이 닥터허는 또 보스 레벨을 조집니다. 하말라야의 마지막 보스네요. 그러고 보니까. 어? 아니, 알파인트 갔다 오니 모추 찐따 새끼가? 알 같은 거 없다고 저리 꺼지, 아니, 알 같은 거 없어서 저리 꺼지셔. 너 순간 멘트 까먹었지? 너 이 새끼 순간 멘트 까먹었지? 응? 쟤도 마탱이가 좀 갔나봐요. 내가 벌써 이 하말라야에서 마지막 보스전을 갖다가 노리고 앉았다니 참. 거기에 벌써부터 쇼크를 좀 먹긴 했나봐 저 새끼도. 말문이 없어진 걸 보니까. 많이 말고요. 아니면 말고. 그냥 슬쩍 좀 노리는 거예요. 노리는 거. 그렇지, 저런 거. 그래서 각개 전투로다가 두 마리 쓸 거 한 마리 쓰는 거를. <clears throat> 원래 저런 거는 좀 척키가 있어야 수월하게 깰 수 있을지도 몰라요. 음, 근데 없으니까. 하. 아무튼 결론은 요즘 들어서 급 인생 살아온 게 정말 후회되는 닥터허, 닥터허라고요. 예. 뭐 내세우려고 해도 내세울 게 없잖아, 그죠? 내세울 거를 갖다가 이전부터 어디 쪽으로다가 뭐를 내세울지를 결정을 하고 진작부터 틈틈이 준비를 해뒀어야 되는데 말이죠. 그거 안 하고 그냥 진작부터 그래야 될 시기에, 그죠? 아무 생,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될 대로 되라고 살았던 과거가 정말 요즘 들어서는 많이 후회가 막심합니다. 막심하다고요. 아주 그냥 막시무스라고. 아, 뭔 소리야 이게 또. 저번 편에서도 계속 얘기했지만 심지어는 대인관계에서는 특히 제일 난항 많이 겪어가지고 정신과까지 다니고 앉았자고요. 앉았잖아요. 연애나 뭐 이십육 년 차 모, 어, 모태솔로 이십육 년째고.
아무튼 보스는 이런 형태인데, 아, 얘도 근데 쉽진 않은데.
족밥새끼, 병신새끼? 이십육 년이나 모태솔로로 살았다는 이 찐? 아, 아니지. 이십육 년 동안 여자 구경 한번 못해본 이 찐따 새끼?
뒤지고 싶니? 응? 뒤질래 개새끼야?
아니 왜 그렇게 마탱이 가스죠? 마탱이 가서도 욕, 욕은 왜 이렇게 많이 뱉는 것이요?
닥쳐 이 새끼야. 그런 일이 좀 있었어. 아, 이거 원래 테렌스로 뚫었던 것 같은데. 음, 이거 그래도 좀 확실하게 뚫어놓는 게 낫겠지? 거의 나이스 날 뻔했네. 채, 이거 뭔가 망한 것 같습니다. 잼 쓰기는 싫고.
멍청한 새끼? 길만 뚫어놓고 이게 뭐하는 짓이죠? 간지러우셔. 발톱에 때만큼도 안, 발톱에 때만큼도 간지럽지도 않으셔.
말이나 똑바로 못하면 이 새끼가.
<laughs> 멍청한 새끼?
그래, 실컷 쪼개거라. 이 내세울 것 하나 없는 모태솔로 새끼를 열심히 쪼개거라. 다음에 가서 내가 네 놈의 뚝배기를 쪼개버릴 테니까. 이 새총과 손가락에 모태솔로들의 격분을 담아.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나만의 격분을 담아겠지. 뭐 어쨌든. 음, 어쩜 이거 잘하면 첫 키로도 될지도 그렇지. 난 바로 이걸 노렸지. 바로 이거야. 아주 만족스럽군. <clears throat> 음, 근데 이러면 빠끄단이 없어가지고 이삿짐센터 사장님 있잖아요. 빠끄단 마침 들어왔네. 아니다, 빠끄단으로 밀까? 뭔가 테렌스가 이따가 보스 공략하는데 좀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 나 공략집에서 이거 찍었을 때도 뭔가 처음에 보스한테 가는 길 뚫어놓고 할 때 그때 테렌스로 했었던 것 같다.
아까 그건 어그로였어, 이 새끼들아. 이러고 음 나머지는 또, 나머지는 얘로다가. 그렇지, 이거야. 좋다. 얘도 생각밖에 각중적이지. 후딱 깨먹자고요.
족밥 새끼, 병신 새끼. 이십육 년 동안 여자 구경 한번 못 해봤다는 이 전설의 찐따 새끼.
어쩌라고 이 새끼야. 네가 찐따의 서름을 알아?
어 그래? 찐따로는 부족하죠? 그러면 다음부터는 왕따라고 불러주겠으죠?
뭐라고 이 개새끼야? 왕따? 오케이, 넌 뒤졌다. 감히 이 몸을 갖다가 왕따라 칭해? 어? 그래, 내가 비록 왕따일 수 있겠지만 앵버투에서는 왕이다. 어, 앵버투에선 왕이야. 신은 아니지만 어쨌든 왕이야. 할쓰기 제왕이야. 출구도 뚫어놨고 넌 뒤졌어 이 새끼야. 스텔라로 하자. 그래, 얘 정도면 밀어낼 수 있지. 오, 좋아 좋아. 나갔어 나갔어. 꺼져. 잘가 이 새끼야.
돼지 살리쇼!
어, 목살 아니지. 목살이 아니라 삼겹살 잘 가시고. 통삼겹 잘 가라고 이 새끼야.
아유, 이 미친 새끼가 냉동 삼겹살에 소주를 처먹어놔.
그야 맥주를 처먹었겠지 이 새끼야. 아, 저 새끼 수육전골로 끓여가지고서는 막걸리에 곁들이고 싶네. 빌어먹을. 슬슬 배고플라 그러는데 아닌가? 아직 입에 소, 콜라 설탕 기운이 감도는 걸로 봐서 아직 배는 그렇게 안 고픈가? 어쨌든 하말라야 깨먹었고요. 고행의 하말라야를 깨먹고 새 챕터 마다구스카의 입성을 슬쩍 좀 해놨습니다. 그렇게 슬, 예, 이렇게 슬쩍 발을 좀 들여놓고 이번 편은 이쯤에서 슬쩍 좀 마치도록 할게요. 드디어 하루만에 하말라야 쪽냈네요. 어쨌든 다음 영상도, 예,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닥바 닥바 닥바.